부처님께서 새벽녘, 아직 해가 뜨기 전 고요한 숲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새들이 막 울음을 터뜨리려는 그 순간 공기는 차갑고도 맑았으며 숨을 들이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되는 듯 했습니다. 제자 아난다가 옆에서 속삭이듯 물었습니다. 부처님, 어찌하여 이 시간에 기도와 명상이 더욱 깊어지는 것입니까? 햇살이 퍼지기 전 이 짧은 새벽이 무슨 특별한 힘을 지닌 것입니까? 부처님은 걸음을 멈추시고 고요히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야, 밤과 낮이 바뀌는 경계는 인간의 마음도 새롭게 깨어나는 시간이다. 어둠은 사라지고 빛이 오기 전 그 틈새에 마음을 닦으면 그 힘은 배가 된다. 그러므로 새벽에 드리는 기도는 천지와 하나 되어 가장 크게 울려 퍼진다. 여러분, 혹시 새벽에 깨어난 적 있으신가요? 도시는 조용하고 새소리조차 잠든 그 시간, 잠시 눈을 감고 마음을 모으면 평소와는 다른 맑은 힘이 온몸을 감싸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불교의 수행자들은 이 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반야심경을 독송하거나 천수경의 한 구절을 읊조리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또한 업장을 소멸하고 광명의 길을 여는 광명진언은 새벽에 더욱 힘을 얻는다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잡념이 줄어드는 때가 바로 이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한 사찰의 노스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해가 뜬 후에 기도하면 마음은 세상의 소리에 흔들린다. 그러나 해가 뜨기 전 잠들어 있던 세상 속에서 홀로 깨어 기도하면 그 기도는 하늘이 곧장 들을 수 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도를 가슴에 품고 계십니까? 가족의 건강, 아이의 평안, 혹은 내 안의 번뇌를 다스리고 싶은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 기도를 새벽에 올려보십시오. 짧은 5분일지라도 그 울림은 깊고 오래갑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마음이 가장 맑을 때 기도하면 그 마음은 곧 우주와 하나가 된다. 오늘 우리는 이 특별한 새벽의 힘과 그 속에서 피어나는 기도의 가치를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이야기 속에서 더 깊은 불교의 지혜와 새벽 기도의 참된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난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손을 모으고 호흡을 고르게 이어갔습니다. 그 순간 새벽 공기의 차가움 속에서 마음이 맑아지는 것을 또렷하게 느꼈습니다. 부처님은 그런 제자를 바라보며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아침 해가 뜨기 전이 가장 맑다. 온 세상이 아직 깨어나지 않았을 때 그 고요 속에서 일으킨 기도는 잡념이 없고 원력이 가장 곧게 뻗어나간다. 이때의 기도는 한 방울의 물이 호수에 떨어져 끝없이 퍼져나가듯 온 우주에 울려 퍼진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아침 일찍 마음을 다잡고 시작한 날과 늦게 일어나 허둥지둥 시작한 날은 그 하루의 기운이 분명히 다릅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새벽 기도의 힘도 이와 같습니다. 고요히 일어난 순간 짧은 기도를 올리면 그 하루는 이미 달라집니다. 옛 경전에는 이른 새벽을 지극히 귀하게 여긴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낮에는 밭을 일구고 밤에는 깊이 잠들어 수행할 시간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매일 새벽 해가 뜨기 전 단 5분을 기도와 명상에 바쳤습니다. 세월이 흐른 뒤 그는 누구보다도 맑은 눈빛을 지닌 수행자로 존경받게 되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이냐 묻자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짧고 가장 강한 시간을 기도에 바쳤을 뿐이다. 사람들은 흔히 많은 시간을 들여야 큰 변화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불교는 우리에게 짧지만 깊은 순간의 힘을 알려줍니다. 마치 작은 불씨가 온 산을 태우듯 짧은 새벽 기도는 그 하루를 바꾸고 그 삶 전체를 바꾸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바쁘다는 이유로 기도나 명상을 미루고 계십니까? 새벽 5분만이라도 스스로에게 허락해 보십시오. 그 시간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내 안의 번뇌를 씻어내고 미래를 밝히는 씨앗이 됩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잠깐의 마음도 진실하면 그 공덕은 무량하다. 이 가르침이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지길 바랍니다. 아난다는 새벽 기도의 의미를 듣고 다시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무엇을 기도해야 가장 바른 기도가 될 수 있습니까? 저마다 바람이 다르고 소망이 다른데 그 차이를 어떻게 바라봐야 합니까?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바깥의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다. 기도는 먼저 너의 마음을 맑히는 것이다. 마음이 맑아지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그때 세상은 이미 달라져 있다. 그러므로 가장 강력한 기도는 세상을 향한 청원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향한 서원이다. 이 말씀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하며 재물이나 명예 혹은 원하는 일의 성취를 간절히 빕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른 뒤 돌아보면 그 기도 속에서 정작 필요한 것은 내 안의 평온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마음이 안정되지 않으면 재물도 명예도 오히려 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옛 기록에는 한 어머니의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녀는 병든 아이를 위해 매일 새벽마다 기도했습니다. 부처님, 아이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하지만 아이는 쉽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기도의 말을 바꾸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이 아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그 순간부터 그녀의 얼굴은 평안해졌고 아이 역시 더 밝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기도가 외부의 기적을 불러오지 않아도 내 마음을 바꿔 삶을 지탱하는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기도의 방향을 놓치고 있지 않으신가요? 무언가를 바꾸려는 마음이 아니라 내 안을 닦겠다는 마음으로 기도를 올려보십시오. 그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하고 가장 오래가는 기도의 힘입니다. 부처님께서 남기신 말씀을 다시 새겨봅니다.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면 천하를 다 다스린 것과 같다. 이 가르침이 여러분이 새벽 기도 속에서 빛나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한 젊은 제자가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새벽의 기도와 낮의 기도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시간마다 힘이 다른 것입니까?
부처님은 새벽 공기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새벽은 아직 세상의 번뇌가 깨어나지 않은 때이다. 사람들의 욕망이 움직이기 전이니 그 고요 속에서 드린 기도는 그만큼 더 깊게 마음에 스며든다. 햇살이 퍼지면 세상은 소란스러워지고 그 속에서 마음은 쉽게 흔들린다. 그러나 새벽은 마음의 땅이 비옥해져 씨앗이 잘 뿌려지는 때이다. 이 말씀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삶의 태도를 일깨웁니다. 우리가 매일 새벽을 맞이하며 잠깐이라도 마음을 가다듬는다면 그날 하루는 이미 달라져 있는 것입니다. 새벽의 5분은 온종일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잠깐이라도 기도의 말과 호흡을 내 안에 채워 넣으면 그 기운이 하루의 흐름을 잡아줍니다. 경전에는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한 수행자는 매일 저녁 기도를 드렸지만 잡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 상담을 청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저녁에 기도할 때는 온종일의 피로와 번뇌가 쌓여 있구나. 그러니 새벽에 기도를 올려라. 그때는 내가 가장 맑고 번뇌가 적으며 기도가 곧장 너의 마음밭에 스며든다. 그 수행자는 말씀을 따랐고 그날부터 그의 마음은 점점 고요해지고 기도의 힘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하루를 시작할 때 무겁고 힘들다고 느낀 적 없으신가요? 그럴 때 새벽 5분 잠깐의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오늘 하루는 마음을 바르게 쓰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누군가를 해치지 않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이 짧은 다짐만으로도 당신의 하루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늘 간단하면서도 깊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이 명언을 오늘 새벽의 선물처럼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또 다른 제자가 조심스럽게 손을 모으고 물었습니다. 부처님, 사람마다 기도하는 마음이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오래 살아가기를, 어떤 이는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어야 합니까? 부처님은 잠시 눈을 감고 하늘을 바라보듯 고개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기도의 말은 길지 않아도 된다. 다만 그 말이 탐욕이나 집착에서 나오면 기도는 금세 힘을 잃는다. 그러나 지혜와 자비에서 나온 말은 비록 한마디라 해도 마음을 바꾸고 세상을 움직일 수 있다. 그러므로 바른 기도란 무엇을 얻겠다는 말보다 어떻게 살아가겠다는 서원의 말이어야 한다. 이 대답에 제자들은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제자가 깨닫듯 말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기도란 결국 저 자신을 바꾸는 약속의 말이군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습니다. 그렇다. 기도는 하늘을 향한 외침이 아니라 자신에게 들려주는 서원이다. 네가 매일 새벽 그 서원을 반복하면 너의 삶은 반드시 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다. 현대를 사는 우리도 이 가르침을 곱씹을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 속에서 돈을 벌게 해주십시오, 병을 낫게 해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것도 간절한 소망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됩니다. 진짜 필요한 것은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힘이고 그 힘이 있으면 돈도 병도 다른 모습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옛 스님의 기록에는 이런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한 젊은이가 가난에서 벗어나고자 매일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삶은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기도의 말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오늘 하루도 게으르지 않게 살겠습니다. 마음을 곧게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친절히 대하겠습니다. 몇 해가 지나지 않아 그의 삶은 풍족해졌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얻게 되었습니다. 기도의 힘은 결국 자신을 바꾸는 힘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기도의 내용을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으신가요? 무엇을 얻기 위한 말이 아니라 어떻게 살겠다는 다짐의 말, 그 말이 새벽 5분의 기도를 가장 강력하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다시 떠올려 봅니다. 스스로를 이기는 자가 가장 큰 승리자이다. 이 말씀이 당신의 기도 속에서 살아 숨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느 날 새벽녘 숲길을 함께 걷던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사람들이 왜 새벽에 기도를 드리면 마음이 더 맑아진다고 할까요? 그저 시간이 이르다는 것 외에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부처님은 나뭇잎에 맺힌 이슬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밤새 내린 이슬은 아직 더럽혀지지 않았다. 햇살이 닿기 전 세상은 고요하고 순수하다. 사람의 마음도 이와 같다. 새벽의 고요는 잡념이 적고 그대의 서원이 가장 뚜렷하게 마음에 새겨지는 시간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 말씀을 마음에 담았습니다. 새벽 기도는 단지 시간이 이른 것이 아니라 마음의 바닥을 비우고 순수한 상태에서 서원을 심는 순간이라는 뜻이었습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이 깨달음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낮에는 수많은 일과 관계 속에서 마음이 흔들리고 번잡한 소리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새벽은 다릅니다. 모두가 잠든 고요한 시간, 세상의 소음이 잠든 시간, 그때의 마음은 물처럼 맑고 서원의 힘은 곧장 뿌리를 내립니다. 불교 경전에서도 새벽을 청정한 시간이라 부르며 수행자가 반드시 지켜야 할 귀한 시간으로 강조합니다. 법구경의 한 구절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이는 게으름의 어둠을 물리치고 지혜의 빛을 맞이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새벽의 기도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내 삶을 새롭게 하는 시작입니다. 마치 하루의 첫 숨을 고요하게 들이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떠올려 보시죠. 아침의 짧은 기도가 당신의 하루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말입니다. 혹시 오늘도 무겁게 시작된 하루라면 내일 새벽에는 단 몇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스스로에게 다짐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나는 오늘도 내 마음을 곧게 하겠습니다. 나는 오늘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하루 전체를 바꾸고 당신의 삶 전체를 차츰 바꾸어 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천하를 다스린다. 이 새벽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 가슴에 깊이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새벽 기도를 마친 뒤 부처님 곁에 모였습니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희가 이렇게 새벽마다 기도를 드리면 정말로 삶이 달라지겠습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차분히 대답하셨습니다. 기도란 단숨에 세상을 바꾸는 주문이 아니다.
기도는 매일같이 너희 마음에 씨앗을 심는 일이다. 그 씨앗이 쌓이고 자라서 결국 너희 삶을 바꾸게 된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실천하라. 그것이 곧 기도의 힘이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기도는 기적을 기다리는 행위가 아니라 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반복된 약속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현대의 우리에게도 이 가르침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해도 소용없다, 변하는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실 변하지 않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나 자신의 마음입니다. 매일 새벽 5분 감사와 서원을 담은 기도가 쌓이면 어느 날 문득 자신의 말과 행동이 달라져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삶의 전환을 가져옵니다. 불교에서 강조하는 업장 소멸 또한 순간의 의식이 아니라 꾸준한 서원의 반복으로 마음이 맑아지고 행동이 곧아질 때 서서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다시 떠오릅니다. 한 방울의 물이 돌을 뚫는 것은 그 힘이 새서가 아니라 끊임없이 떨어지기 때문이다. 새벽의 기도 역시 이와 같습니다. 짧고 작지만 매일 쌓여서 결국 삶에 큰 돌을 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방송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새벽 5분 기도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시간입니다. 탐욕이 아닌 서원을 담고 무엇을 얻겠다는 마음이 아닌 어떻게 살겠다는 다짐을 담을 때 그 기도는 반드시 삶을 바꿉니다. 여러분도 내일 새벽 잠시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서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오늘도 바르게 살겠습니다. 나는 오늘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그 다짐이 쌓여 당신의 인생을 빛으로 이끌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을 조금이라도 밝히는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방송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새벽 기도 경험을 함께 나눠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인연을 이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삶에서 놓치기 쉬운 작은 습관의 힘에 대해 불교의 지혜로 풀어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